아, 안녕하세요. <laughs>
핸드볼협회에서 오늘 뭐 중요한 일이 있다고 하셔서 찾아왔는데 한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저는 대한핸드볼협회 그 중고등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서근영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핸드볼코리아 끝나고 나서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 이제 거기에 이제 대회가 마친 후에 저는 학교 현직에 있기 때문에 학교에 핸드볼을 육성하는 또 감독 교사로서 아이들을 육성하고 또한 또 학생을 또 지도하는 체육 교사로서 업무에 충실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북 익산에서 특별한 일정이 있다고 하셨는데 어떤
장애인과 함께하는 그 자이언트 음악회가 오늘 두 시부터 있을 예정인데요. 서로 나눔을 가, 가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열린 음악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계기로 참여하게 되셨어요?
어, 제가 평소에 에, 노래를 좋아하기 때문에 에, 주변에 권유도 있었고 해서 열린 음악회와 정기 공연에 또 참여한 동기가 되게 됐습니다.
어떤 노래 부르시나요?
아, 오늘은 <laughs> 설운도의 보랏빛 엽서와 보고 싶다 내 사랑아 두 곡을 부를 예정입니다.
평소에 자주 부르시는
예, 가끔 부르기도 합니다. <laughs>
리허설하고 공연하는 거 저희가
네, 감사합니다. 네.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자, 전국 제일 밴드입니다. 그리고 어, 선생님들로 구성된 훌륭한 밴드입니다.
<laughs> 예, 핸드볼 선수들하고 또 이제 저희 중학교는 이제 펜싱부라는 또 종목이 또 있어요.
자, 우리 다
제가 양쪽에 팀 감독을 맡고 있는 상황인데 아이들이 어떻게 그 이야기를 듣고 이제 찾아주었네요.
첫 번째 순서로, 첫 번째 순서로.
고맙죠. <laughs> 아, 또 뭐 이제 응원해 주니 뭐 편안한 마음으로 잘해봐야 되겠죠. <laughs>
아유, 가수님 보시고 엉덩이 가수님이에요. 차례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이언트 열린 음악회 무대에 설 수 있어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여기 응원을 해주시기 위해서 많은 관객분들이 오셨는데 정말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 오늘 즐거운 음악의 향연 속에서 멋진 추억 가득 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보라빛 엽서에 실려 향기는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볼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역사 우연히 어디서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무대 어떠셨어요?
응원단이 또 많이 와주셔서 큰 힘을 얻고 만족할 만큼 노래가 잘 됐, 됐던 것 같습니다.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오늘 행사 혹시 위원장님께 어떤 의미일까요?
어, 장애인들과 함께하는 자리인 만큼 뜻깊고, 어, 정말로 좋은 인연의 자리라고도 볼 수가 있고요. 아, 앞으로도 이런 공연과 행사들이 에, 많이 있어서 장애인들에게 기쁨과 희망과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공연이 많이 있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중고등위원회 위원장이시잖아요.
네네.
그 중고등위원회에 대해서 소개나 역할 같은 거.
대한핸드볼협회 중고등위원회 위원장의 역할을 함에 있어서 저희 임원 구성은 삼십일 명의 임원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포지션 분야별로 각자 맡은 임무에 모두 동참해서 잘 진행을 해주시기 때문에 어떤 위원회보다도 원활하게 순탄하게 잘 진행되고 있다고 봅니다.
중고등위원회의 최근 일정하고 혹시 향후 계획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주세요.
저희 중고등의 사업은 지났지만 올 삼월과 구월에 두 전국 대회가 있습니다. 그 대회를 다 마쳤지만 저희 이제 중고등학교가 전국에 총 육십사 개 팀이 등록되어 있는데 거기에는 어 중학교의 우수 선수, 또 고등학교의 우수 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대표 선수들을 선발해 가지고 국제 경기도 출전할 그런 내용도 많이 있습니다.
혹시 그 위원장님께서 핸드볼을 시작하게 된 계기나 뭐 관심 갖게 된 계기가
저는 이제 경기인 출신이고요. 제가 이제 교직에 이제 삼십칠 년째를 몸담고 있는데 사실은 저도 중학교 때부터 어, 핸드볼을 접하게 되어서 중학교 그 체육대회 <laughs> 때 그 체육교사의 그 저기에 봐서 어, 제가 선발이 돼가지고 어, 제가 지금까지 핸드볼에 대한 인연을 가지고 체육교사로서 또 핸드볼의 감독교사로서의 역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핸드볼과 관련해서 중고위원장으로서 또 다른 방향으로 목표가 있으시다면?
우리 대한핸드볼협회의 변하는 핸드볼로서 더욱더 이제 발전하기를 바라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경기인 출신들이 좀 더 연구하고 노력하는 자세로 임한다면 앞으로 우리 한국 핸드볼의 발전은 무궁무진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위원장님께 핸드볼이란?
최고입니다. <laughs>
마무리 인사 혹시 <laughs> 해주시면.
대한핸드볼협회 파이팅입니다.